오월 삼십일일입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우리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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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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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찬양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시편 사십일 편은 다윗의 고백으로 질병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의 회복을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의 태도가 무엇이 되어야 되냐면, 이렇게 찬양이 될 때, 질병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도 찬양이 될 때 그 찬양이 질병을 이기게 하고 견디게 하고 어려움을 뛰어넘게 하고 어려움을 돌파할 수 있는 영성과 능력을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첫 번째로 한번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구하지만 은혜를, 은혜의 복과 은혜와 복의 이유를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은혜를 주시는지, 그리고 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형통의 은혜를 주시는지 깨달아 아는 사람은 그 복에서, 은혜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 가운데 가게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일 절이 어쩌면 키워드입니다. 핵심 문장인데 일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음이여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이 그의 삶, 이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자의 삶이 어떤 삶이냐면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사는 행위는 무엇이냐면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거예요. 그에게 주신 은혜와 은총으로 가난하고 연약한 자들을 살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엇이냐면 구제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닮아가는 삶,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은총으로 충만한 자의 삶에 당연한 반응으로 나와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믿음의 마음뿐 아니라 또 하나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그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은혜와 축복이 다 나에게서 그쳐버린다면 그냥 하나님은 내가 먹고 살 수 있는 은혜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의 은혜가 필요 없는 거죠. 근데 뭐냐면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리는 사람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은혜 받음으로 말미암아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리는 사람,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그는 주신 은혜 이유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축복이 사명이 되게 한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정말 복이 사명으로 전환되면 그건 놀라운 능력으로 권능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주세요. 그런데 그것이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정과 믿음으로 사명과 결합되면 사명과 함께하는 재물, 사명과 함께하는 은사, 사명과 함께하는 시간이 함께한다면 폭발적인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삶의 질과 능력이 달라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의 이유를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이유를 깨달아 알게 되면 어떤 삶이 되냐면 지속 가능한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세요. 왜냐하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때문에 가난한 자를 돕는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은 그에게 지속 가능한 은혜를 주심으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게 만들어 주십니다. 나는 우리가 하나님이 은혜 주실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머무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그 나머지는 그 다음인 거예요. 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이유를 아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그 축복 이후에 놀라운 은혜들을 베풀어 주세요. 어떤 은혜를 베푸시냐면 삼 절에 있는 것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여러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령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충만할 때 이 은혜가 사명이 될 때 우리의 모든 질병은 떠나가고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게 만들어주세요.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어 능력과 권능 가운데 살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무엇이냐면 사절에 보면은 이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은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신의 질병뿐 아니라 영혼의 고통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사명으로 연결시키는 사람은 죄로 말미암은 결과, 질병과 그 내적인 고통 가운데서 반드시 일어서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통을 피할 수는 없지만 그 고통 때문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그 고통을 뛰어넘는, 질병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하나 뭐냐면 끊임없이 다가오는 대적들이 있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사명으로 살아갈 때도 끊임없이 대적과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 모든 대적들, 십일 절에 보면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게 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을 패하게 만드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한 문제도 대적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은 정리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영원히 세워주십니다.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 주신 은혜로 그 은혜를 누리며 사명을 감당하며 사는 삶을 살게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 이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그 은혜가 사명이 되게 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베푸시는 회복과 치유와 구원과 승리와 응답의 역사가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사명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과 영혼을 세우고 살리는 데 사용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실 때마다 그 응답이 하나님의 사명으로 이어져서 하나님의 영혼을 살리고 교회를 세우는 데 사용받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주여 도와주옵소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